네, 안녕하세요. 서울대입구정형외과 원장 유병찬입니다. 오늘은 어깨 통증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이전에도 어깨 통증에 대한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좀 자주 해드렸는데요. 어깨 통증 자체가 어깨를 엄청 쓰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그냥 사무직이나 일반 학생들, 그리고 특히 운동하시는 젊은 남자분들한테서 통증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. 결론적으로는 이 목에서 어깨로 이어지는 이 근육들이 경직이 되면 어깨가 약간 앞으로 말리는 라운드형 어깨가 생기게 되고, 라운드형 어깨가 생기면 여기 요 뼈, 견봉뼈와 상완골 사이 공간이 좁아지면서 여기 회전근개가 그 사이에 존재를 하는데요. 이 공간이 좁아지면서 초기에는 어깨를 움직일 때 생기는 충돌 증후군이 생기고, 그 이후에는 그 작아진 공간이 좁아진 그 공간에서 회전근개가 지속적으로 마찰로 인해서 염증과 파열을 동반하게 됩니다. 그래서 증상만을 위한 치료를 하려면 염증을 우선 없애줘야 돼요. 그래서 초기에 증상도 얼마 안 되고 기간도 얼마 안 됐다면 약 먹고 기다리는 것도 치료예요. 근데 어느 정도 기간 이상 됐을 때 오래되면 이게 약으로는 효과가 좀 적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병원에서 보통 하는 치료들이 체외충격파. 체외충격파는 직접적으로 이 회전근개의 통증 자체를 줄여주는 건 아니고 이 약해진 인대를 회복시킴으로써 증상을 이제 완화시켜 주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증상이 좋아진 이후에는 약간 말려있는 어깨를 이완을 시켜주고 교정을 해야 재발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보통 병원에 와서 단순히 약 먹고 물리치료해서 나을 수도 있지만, 내가 아픈 만큼, 그리고 내가 아파온 기간이 좀 된다면은 조금 적극적인 치료를 해서 증상을 빨리 낫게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. 그래서 무조건 병원 온다고 다 체외 충격파를 하고 다 주사 치료를 하는 건 아니니까 병원에 오셔서 정확한 진단과 그 증상에 맞는 치료를 선택하신다면 증상도 좋아지고 추후에 재발을 어떻게 막을지도 설명해 드릴 수 있으니까 불편하신 분은 병원에 내원하셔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